1년 반가량 이어지던 의정 갈등도 끝나가는 듯합니다. 의대생 복귀에 이어 사직 전공의 상당수가 의료 현장에 돌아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.
강경 일변도의 대표단이 물러난 전공의 단체는 새 비대위를 꾸렸습니다. 지난 28일 환자 단체와 만나 의정 갈등에 따른 불편과 불안을 끼친 데 대해 사과하며 복귀를 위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각 수련병원에서도 그동안 전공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대폭 늘린 PA 간호사와 업무 조정 등 전공의 복귀에 대비하고 있습니다.
업무 분장이라든지 원래 이제 전공의들이 하는 거 그런 거 지금 계속 회의하고 스케줄 같은 거 좀 짜고 있다고 하고 정부 지침에 따라서 맞춰서 지금 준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
또 다른 수련병원 역시 전공의 복귀를 기정사실화하고 전공의 대표와 만나서 복귀 공고 논의하고 사직 전공의에게 지원하라고 개별 안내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정부와 의료계의 수련협의체 역시 지난 25일 첫 회의를 한 데 이어 매주 정기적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. 9월 전공의 복귀를 염두에 두고 모집 세부 방안과 수련 방식과 일정 등을 논의하는데 이르면 다음 주 전공의 모집 공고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